안녕하세요, 기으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달빛조각사 최근에 이제 뭐 유튜브 그리고 페이스북 각종 이런 플랫폼에서 어, 광고를 엄청 해요. 이제 운영을 열심히 할 수 있다라는 마인드, 약간 그런 마인드, 자신감을 갖고 얘네가 이제 대규모 패치도 진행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신규 유저분들이 요새 많이 늘어나셨어요. 방송을 딱 진행을 해봐도 뭐 이제 막 달빛 조각사를 시작하신 분들이 한 분, 두 분 자꾸 늘어나다 보니까 어 이제 이런 걸 좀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길라잡이식으로 해서 각 컨텐츠별로 해서 한 열세 개? 열두 개 정도 이렇게 커리큘럼을 좀 나눠서 달빛 조각사를 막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나눠서 한번 십 번, 십이 번 그 정도까지 한번 나눠서 커리큘럼을 한번 짜서 길라잡이를 좀 영상을 찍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달빛 조각사를 진행하시다 보면 제일 처음에 진행하는 게 제일 처음에 있습니다. 뭘까요? 음, 바로 퀘스트죠. 처음에 이제 달빛 조각사를 게임을 다운을 받으시고 현재 이 필드에서 제일 처음 시작하시게 됩니다. 이 필드에서 시작을 하게 되시면 일단 간단한 튜토리얼 설명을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 메인 퀘스트라는 게 나오는데요. 이 메인 퀘스트를 차근차근 밀다 보시면 여기서 내보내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모험의 시작이에요. 음, 달빛 조각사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넘어오면 각 엔피씨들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맵을 여시면 이 맵을 누르시면 이제 이렇게 나와요. 어떤 상인이 어디에 있고 무엇을 어떻게 판다라는 게 나옵니다. 그리고 퀘스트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퀘스트는 보통 여섯 가지 파트로 나눠져 있고요. 일반적으로 지역별로 이렇게 잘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각 필드별, 지역별 이렇게 퀘스트가 잘 분류가 되어 있고요. 퀘스트는 메인 퀘스트, 가장 중요한 퀘스트죠. 레벨업, 그리고 성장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퀘스트가 메인 퀘스트고요. 그리고 각 지역마다 특별하게 이제 엔피씨들이 주는 퀘스트가 지역 퀘스트입니다. 그리고 서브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저런 튜토리얼 같은 거, 튜토리얼, 뭐 결투장을 어떻게 하는지, 뭐 히든 퀘스트를 어떻게 하는지, 요일 던전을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튜토리얼을 설명해 준 퀘스트고요. 히든 퀘스트는 말 그대로 숨겨진 퀘스트예요. 숨겨진 퀘스트로서 지금 열려있는 건 세 가지밖에 없지만 이거 제외하고도 특정 레벨, 특정 달성 조건을 이룬다면 생깁니다. 엔피씨에게 말을 걸어야 생겨요. 아니면 뭐 특정 미션을 진행을 한다던가.
그렇게 하면 생기고요. 의뢰 퀘스트는 보통 이게 숙제거든요. 간단하게 말하면 숙제입니다. 근데 숙제를 해도 되는 숙제가 있고 안 해도 되는 숙제가 있는데, 안 해도 되고 하면 좋은 숙제를 의뢰 퀘스트라고 합니다. 의뢰 퀘스트가 뭐냐? 요렇게 골드를 조금 주고 경험치를 좀 많이 주는 이런 걸 의뢰 퀘스트라고 간단하게 정리 지을 수 있겠네요. 그리고 지금 이제 신규 유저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죠. 현재 신규 유저분들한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축제라는 퀘스트입니다. 이게 지금 레벨 이십이 되면 이번에 달빛 조각사가 이제 트리플 업데이트를 진행을 하면서 이제 트로체의 축복이라고 해서 초보 모험가 형님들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아주 훌륭한 시스템입니다. 이게 뭐냐? 이게 뭔지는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시도록 할게요. 이 시스템은 간단하게 봅시다. 사월 칠일 북 이 점 칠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 시작되는 이 이벤트입니다. 경험치 boosting, 그리고 뭐냐, 레벨업 빨리 올릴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걸 간단하게 설명한 건데요. 이제 트로체의 축복이 뭐냐? 적 처치 후 경험치 삼백 퍼센트, 그리고 퀘스트 완료 후 경험치가 이백 퍼센트, 레벨 팔십까지 가능하고요. 팔십일 달성 시 사라집니다. 이건 이제 레벨 이십 달성을 하면 날개를 달아줘요라는 퀘스트가 나오고요. 이 퀘스트를 받으시면 바로 이렇게 버프가 적용이 됩니다. 어디지? 음, 바로 버프가 적용이 됩니다. 이 퀘스트는 전 지금 현재 받아놓은 상태고요. 이걸 이 오른쪽에서 찾아보시면 이십 레벨이 되시면 저렇게 축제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걸 받으시면 이 버프 창을 누르시면 돼요. 이 레벨 숫자를 누르시고 버프 창을 누르시면 현재 저는 트로체의 축복을 받고 있지요. 레벨 일부터 팔십일 레벨까지 가능하고요. 팔십일 레벨이 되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팔십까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 퀘스트를 받으시면 초반에 엄청 편하게 달빛 조각사를 진행을 하실 수 있고요. 그렇게 진행을 현재는 많이들 하고 계시고요. 이제 오늘부터 해서 과정을 여러 개 짜서 간단하게 영상으로 소개를 드릴 건데, 혹시라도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를 남겨주시고, 아마 오늘부터 계속 꾸준히 영상을 이제 신규 유저 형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꾸준히 올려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궁금하신 점이나 나는 이걸 잘 모르겠는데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의문점이 생기신다면 댓글로 문의를 남겨주시거나 혹은 실시간 방송을 이제 아프리카 트위치, 유튜브 이 삼 사에서 방송을 하고 있어요. 편하신 플랫폼을 고르셔서, 월요일은 휴방이고요. 편하신 플랫폼 고르셔서 오셔서 실시간으로 물어보시면 좀 더 수월하시겠죠? 편안하게 오셔서 물어보시고 앞으로 꾸준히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신규 유저 형님들은 이제 좀 편하게 게임을 하실 준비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이번 첫 번째 컨텐츠죠. 음, 퀘스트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나 뭐 의문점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로 일 단계 음, 제일 컨텐츠를 좀 마무리를 할게요. 제일 컨텐츠 퀘스트 관련해서 튜토리얼 설명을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